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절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탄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던 때입니다. 그 로마는 그동안 이스라엘을 지배했던 그 여러 나라들, 바벨론이나 페르시아나 다른 나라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강한 강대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는 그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이방 나라에게 지배를 받고 속국을 당하고 있던, 그것도 굉장히 긴 시간에 그렇게 지배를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존심이 상해 있고 마음이 아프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의 마카비 가문 등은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서 굉장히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그 로마의 너무나 막강한 그 탄압과 진압으로 말미암아서 거의 전멸되다시피 그들의 독립운동들은 다 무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로마의 지배가 이제 뭐 이렇게 좀 끝이 보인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끝날 것 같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될 것 같은 그러한 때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런 때 아닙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당한 고통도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려운데, 문제는 이것이 끝날 것 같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 같은 그러한 상황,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은 당시 끝날 것 같지 않은, 로마의 지배가 끝날 것 같지 않은 그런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마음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구원할 다윗의 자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와서 자기네 나라를 지배하고 있던 그 로마를 무찌르고 그리고 그 땅을 회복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구약의 구원자가 아직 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소망 없이 그런 희망이 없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칠흑과 같은 그런 암흑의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너로 인해서 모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모든 족속이, 이방 족속들이 다 주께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나님은 약속했습니다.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들이 주 앞으로 돌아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다윗에게도 사무엘하 7장에서 너의 후손을 세워서 내 나라가 영원히 보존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구원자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어려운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희망이 사라져간 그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우리의 역사 가운데 쉬지 않고 일하고 계셨음을 보여주십니다. 동일하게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때에 아무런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계획도 소용이 없고 아무런 우리가 소망이 보이지 않는 이 때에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예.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요, 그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역사를 주관해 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미리 약속하셨죠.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약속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날을 기뻐하는 날이 바로 이러한 성탄절입니다. 이러한 성탄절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그 탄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000년 전에도 예루살렘에 이 예수님의 탄생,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전해지자 오늘 본문 그 앞쪽 2장 그 2절 3절에 보면요, 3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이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유대인으로 왕이 오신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그 소식의 주인공인 예수님께는 아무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그렇게 소동과 대비를 시켜놓고 2절에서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라고 동방 박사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소동과 경배를 일부러 대비시켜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 나라가 코로나로 인해서 소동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이런 코로나의 소동을 우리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맘때 되면요, 교회가 굉장히 바쁠 때예요. 마구간의 밤으로 준비해서 우리 유치부 아이들부터 시작해갖고 들락날락거리면서 한 주 앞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기 위해서 얼마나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이 때에 여러분 텅 빈 예배당에 서서 지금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탄생은 그렇게 소동하는 날이 아니에요. 2장 11절에 보면요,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러 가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이 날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리 힘들고 예배당에 나오지도 못하고 예배 마음껏 드리지도 못하고 축하하지 못하지만 오직 주님 앞에 엎드려 우리 위해 탄생하신 예수님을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장 전체에는요, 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헤롯 왕도 나오고 동방 박사도 나오고 요셉, 마리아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서기관들도 나옵니다. 그런데 동방 박사들이 이렇게 와서 유대인으로 왕으로 오신 이가 어디서 태어나느냐고 그렇게 헤롯 왕께 물어보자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서기관들하고 대제사장은요, 유대 베들레헴이라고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문제는 그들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경배하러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은요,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던 구약의 말씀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이 자신들의 삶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 알고 있던 그 말씀대로 그들은 주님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은요, 그들만큼 성경 지식에 대해서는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요셉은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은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요셉은요, 1장 24절부터 주의 천사가 현몽에서 요셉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말씀을 듣고 1장 24절에 보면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가 분부한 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아내가 될 마리아가 처녀인데 임신을 해서 그냥 결혼 못하겠다 이렇게 끊으려고 했는데 주의 사자가 말씀해서 그의 말씀대로 듣고 순종해서 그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2장 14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태어난 후에 이 아기를 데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할 때 2장 14절에서 주의 사자가 애굽으로 피하라는 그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14절을 보면요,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갔습니다. 오늘 본문 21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의 사자가 이스라엘로 이제 그 헤롯 왕이 죽었으니까 돌아가라고 얘기했을 때 21절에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다라고 그렇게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세 말씀에 공통적으로 임하는 그 공통이 무엇인지 아세요? 주의 사자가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일어나서 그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요셉은 자기의 계획과는 틀렸죠. 요셉이 계획하기는 그저 그냥 평범한 마리아라는 여자하고 결혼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자기가 그 꿈꿔왔던, 이루려고 생각했던 그 가정을 만들려고 했던 그 가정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갑자기 처녀로 마리아가 임신한 겁니다. 자기의 계획과는 전혀 상관없던, 그런데 주의 사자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마리아를 데리고 왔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기가 한 번도 가보지 아니했던 그 애굽으로 주의 사자가 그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 부인을 데리고 가라는 겁니다. 자기의 계획이 없던 거예요. 그런데 주의 사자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아기를 데리고 부인을 데리고 같이 애굽으로 갔던 거죠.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요. 이제 다시 이스라엘로 들어가라. 그런데 아직 그 헤롯이 그 가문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서 못 돌아가고 있을 때에, 그때도 역시 자기의 계획과는 다르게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일어나서 가서 주의 말씀에 순종했던 겁니다. 여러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영적인 눈이 닫혀 있어서 말씀을 알긴 알았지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기가 갖고 있던 생각과 계획과 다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순종했던 모습, 이것이 바로 지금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에 찾아봐야 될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계획과 다르시죠? 여러분 생각과 다르시죠? 이맘때쯤이면은 코로나가 좀 지나갔으면 좋겠고 이러이러한 계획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계획해보지 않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함께 모이지 못하고 함께 주 앞에 나오지 못하고 함께 하려고 했던 모든 계획들이 다 지금 우리의 계획들과는 틀려요. 그런데 이럴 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 여러분, 우리가 순종해야 될 그 말씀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찾아내셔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요셉처럼 일어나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왜 이렇게 기독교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지금은요, 유튜브나 다른 그 인터넷에서 말씀을 얼마든지 더 들을 수 있어요. 더더군다나 요즘 코로나로 돼갖고요, 말씀이 유튜브로 찾으려고 하면은 얼마든지 많이 찾을 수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몰라서 문제인가요? 여러분들이 뭐 예전 제가 있던 중국처럼 뭐 성경을 이렇게 뭐 설교를 들을 일이 뭐 없어서 그래서 막 말씀이 뭐 잘 모르고 그래서 어떻게 순종해야 될지 그걸 모르고 계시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는요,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은요 얼마든지 들을 수 있고 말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요, 그 말씀대로 듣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기독교가 힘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곳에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에 복음의 능력이 없습니까? 말씀의 능력이 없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갖고 있는 계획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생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해 보세요. 그러면요, 그 말씀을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도 동일하게 오늘 21세기 이 현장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능력이 있고 우리 삶 가운데에 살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몰라서가 문제가 아닙니다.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요셉은 믿음이 대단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에 순종을 했나 보다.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했던 부들부들 떨면서 이 말씀에 순종했던 요셉은요, 오늘 말씀 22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아이를 데리고 다시 들어가라고 이야기할 때 22절은요, 그의 아버지 헤롯이 아직 유대 임금을 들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서워했지만 꿈의 지시를 받아서 갈릴리 땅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요셉이 대단한 믿음이 있어서, 그는 담대한 믿음이 있어서 갔던 것이 아닙니다. 요셉도 무서워서 부들부들 떨면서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신앙이란 그저 내가 앞길이 확 갈 길이 이렇게 환하게 다 보여서 그래서 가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여전히 두려운 마음 가운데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어요. 내가 가는 거 다 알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거 다 뻔히 아는데 뭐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습니까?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고 내가 가려고 발을 떼긴 뗐지만 이 뗀 발음을, 이 뗀 걸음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는 그런 절망적이고 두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것, 여러분 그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묵묵히 버티면서 여러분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것, 여러분 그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가 심해져 있는 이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앞으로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뻔히 알아서 그 확신대로 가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어떻게 될지 모르죠. 여러분 선교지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선교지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떻게 어떤 세상으로 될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결코 담대한 신앙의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처럼 죽을까봐 무서워서 덜덜덜덜 떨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선교사로 가장 최근에 많이 듣는 이야기가, 아우 선교사님 대단하세요. 코로나인데 선교지에서 그렇게 대단하세요. 여러분, 선교사가 대단해 보이십니까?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선교사가 대단해서 선교지로 가는 것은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하고 똑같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하고 똑같이 여기서 15년 전에 여러분들 여기서 같이 신앙생활 했었어요. 사역을 하다가 선교지로 간 겁니다. 선교에 대한 경험 전혀 없이 어린 자녀 데리고 선교지에 갔어요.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두려웠는지 벌벌벌벌 떨면서 갔습니다. 그죠? 어린 자녀들하고 거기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떻게 선교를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고, 공산국가인 그곳에서 어떻게 선교를 해야 될지 전혀, 어린 자녀들과 살아남을 수 있을지 전혀 알지 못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갔습니다. 자녀들에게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길 때마다 두려웠었고요. 조류독감이 걸려서 3개월 동안 열이 40도 이상 떨어지지 않아갖고 계속 고열을 무슨 타이레놀을 무슨 보약 먹듯이 매일 매 끼니마다 먹어가면서 그렇게 해서 두려운 마음으로 선교지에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추방을 당해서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한 두려운 마음이 있으면서 선교를 했었고요. 그곳에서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문제, 생활비와 건강과 사역과 이런 모든 문제 앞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벌벌 떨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병으로 인해서 이게 선교지로 언제를 갈지, 무슨 약을 제대로 찾아서 갈 수 있을지 두려운 마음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선교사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이 말씀, 이 성경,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가는 것, 아니 순종하고 싶은 마음, 이것이 저희 선교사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요셉이 두려웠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15절에 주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는 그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그렇게 요셉이 순종하면서 갔을 때 오늘 23절에서 나사렛 동네라는 그 사람의 칭함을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두려운 마음으로 순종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계신 그 자리, 여러분의 계신 그 삶의 그 자리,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복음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저앉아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절망스럽고 아무런 계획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 주의 말씀 붙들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릴 때 그 말씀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하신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될 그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물론 두렵죠. 물론 두려운 마음이 있지만 요셉처럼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을 결단하면서 나아갈 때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서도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런 계획이 보이지 않는 이 현장의 가운데서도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며 우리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이번 성탄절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